힉스 보손의 성질에 대한 이해를 더욱 확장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이 입자의 질량, 스핀, 그리고 parity 반전성을 포함한 다양한 특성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정은 힉스 보손이 어떻게 다른 입자들과 상호작용하는지, 그리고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을 탐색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힉스 보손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붕괴한다면 이는 새로운 물리학의 존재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1장 힉스 보손 발견의 순간. 60년 전 피터 힉스는 우주를 깔고 있는 보이지 않는 필드의 형태로 존재하는 이례적인 속성의 기본 입자가 다른 기본 입자들에게 질량을 부여할 수 있음을 제안했습니다. 이 시기에 프랑수아 앙글레르를 포함한 몇몇 물리학자들도 독립적으로 이 메커니즘을 생각했습니다. 이 입자는 당시 물리학자들이 구축하고 있던 이론적 건축물, 나중에 입자와 필드의 표준 모형으로 알려지게 될 것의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스위스 제네바 근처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 LHC에서 진행된 두 개의 별개 실험 ATLAS와 CMS는 힉스의 예측을 확인했습니다. 이들은 표준 모형의 마지막 누락된 구성 요소인 힉스 보손을 발견하며 반세기 후에 그 존재를 발표했습니다. 힉스와 앙글레르는 그 존재를 예측한 공로로 2013년 노벨상을 공유했습니다. LHC에서의 물리학자들은 힉스 보손의 성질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으나 일부 연구자들은 힉스 보손을 풍부하게 생산할 수 있는 전용 충돌기, 일명 힉스 팩토리만이 그 역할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럽 입자 물리연구소 CERN의 소장인 파비올라 지아노티는 힉스에 대한 추도사에서 힉스는 입자 물리학에 대한 뛰어난 기여뿐만 아니라 매우 특별한 사람이었다. 전 세계 물리학자들에게 큰 영감을 준 인물, 드물게 겸손한 사람, 훌륭한 교사이자 물리학을 매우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게 설명한 사람이라고 회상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힉스의 성격과 과학에 대한 그의 접근 방식을 반영합니다. 힉스 보손의 발견은 과학적 지식의 경계를 넓히는 엄청난 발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업적은 단순히 이론을 실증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힉스 보손의 발견은 우리 우주의 기본적인 구성과 작동 원리에 대한 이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으며, 이는 물리학뿐만 아니라 철학적, 심지어 종교적인 질문까지도 촉발시켰습니다. 힉스 보손의 발견이 가져온 과학계 내외의 반응은 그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물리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발견이 인류의 지식에 대한 커다란 진보라고 평가하며 힉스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2장 힉스 보손의 성질과 상호작용. 근본적인 우주의 이해를 향하여. 힉스 보손의 발견은 입자 물리학의 역사에서 획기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표준 모형 standard model의 마지막 누락된 조각을 맞추는 것이었고, 입자들이 질량을 얻는 메커니즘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힉스 보손의 발견은 시작에 불과했으며, 이후 연구에서는 이 입자의 성질과 상호작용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힉스 메커니즘에 따르면 힉스 보손은 다른 기본 입자들, 특히 페르미온들과 상호작용하면서 이들에게 질량을 부여합니다. 이론적으로 힉스 보손이 페르미온과 결합하는 방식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것은 힉스 메커니즘의 정확성을 검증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 LHC에서 수행된 최근의 실험들은 이러한 힉스 페르미온 결합을 측정했고, 이 결과들은 표준 모델의 예측과 잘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측정은 힉스 메커니즘의 실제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힉스 보손의 성질에 대한 이해를 더욱 확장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이 입자의 질량, 스핀, 그리고 parity 반전성을 포함한 다양한 특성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정은 힉스 보손이 어떻게 다른 입자들과 상호작용하는지, 그리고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을 탐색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힉스 보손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붕괴한다면 이는 새로운 물리학의 존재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힉스 보손의 또 다른 중요한 특성은 자체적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 힉스 보손은 자기 자신과 결합하여 복잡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를 힉스 자체 결합이라고 합니다. 이 현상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이해하는 것은 우주의 초기 상태와 우주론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힉스 자체 결합에 대한 측정은 매우 도전적인 작업이며 이를 위해서는 힉스 보손을 대량으로 생성할 수 있는 새로운 실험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힉스 보손의 발견과 이후의 연구는 단순히 하나의 과학적 성취를 넘어섭니다. 힉스 보손의 성질과 상호작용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는 우리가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을 탐색하게 하고 우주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줄 것입니다. 3장 힉스 부문에서의 새로운 발견과 미래 연구 방향. 힉스 부문은 물리학 연구에서 매우 중요한 영역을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몇 년 동안 이 부문에서 이루어진 발견들은 우리에게 많은 새로운 질문과 탐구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표준 모형은 물리학에서 성공적인 이론 중 하나로 많은 실험적 검증을 통해 그 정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나 표준 모형이 설명할 수 없는 여러 현상들이 여전히 존재하며 이는 우리에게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을 탐구할 동기를 부여합니다. 여기에는 추가 힉스 상태의 가능성이 포함됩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단 하나의 힉스 보손만으로는 우주의 모든 현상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 않으며 이론적으로 추가 힉스 상태의 존재 가능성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태들을 발견한다면 우리는 우주의 근본적인 구성 요소와 그 상호작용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힉스 보손은 단순히 소립자 물리학의 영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주론과의 깊은 연결성을 통해 우주의 초기 상태와 진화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힉스 필드의 존재는 우주의 대폭발 직후 초기 조건을 설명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또한 힉스 보손이 우주의 초기 인플레이션 과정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혹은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에 대한 연구는 매우 흥미로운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러한 힉스 보손의 발견과 초기 연구는 매우 중요한 성과였지만 이 입자의 모든 성질과 가능성을 완전히 탐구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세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과학자들은 힉스 팩토리라 불리는 새로운 유형의 입자 가속기의 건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가속기는 힉스 보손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어 힉스 보손의 성질, 힉스 자체 상호작용, 그리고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연구의 진전은 힉스 부문에서의 추가 상태 발견뿐만 아니라 입자 물리학과 우주론을 연결하는 광범위한 이론적 문제들에 대한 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피터 힉스와 그의 동료들이 수십 년 전에 시작한 연구는 여전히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을 혁신하고 있으며 앞으로 수십 년 동안도 그 영향이 이어질 것입니다. 사장 피터 힉스 과학의 거인과 그가 남긴 영감. 피터 힉스, 이 이름은 현대 물리학에서 거의 신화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업적과 영향력에도 불구하고 힉스는 늘 겸손함의 본보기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남긴 유산과 미래 세대에 대한 그의 영감을 되돌아봅니다. 피터 힉스는 우주의 근본적인 비밀 중 하나를 밝혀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발견을 자랑하기보다는 늘 자신의 업적을 과학 커뮤니티의 더 큰 진보의 일부로 여겼습니다. 그의 겸손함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가 말하는 방식, 가르치는 방식은 복잡한 이론을 간단히 설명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과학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물리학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피터 힉스의 진정한 유산은 그의 업적이나 발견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미래 세대의 과학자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과학은 궁금증과 탐구의 여정이며 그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발견 자체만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배우고 깨달은 것입니다. 힉스는 우리 모두에게 과학의 미래는 끊임없는 호기심, 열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겸손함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피터 힉스의 이야기는 단순히 물리학의 한 페이지를 넘어 인간이 지닌 궁금증과 탐구에 대한 끝없는 여정을 상징합니다. 그는 자신의 발견을 통해 우주의 비밀을 한층 더 밝혀내면서도 항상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피터 힉스가 후대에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이며 우리 모두가 그의 삶과 업적에서 배울 수 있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오늘은 지난 4월 8일 세상을 떠난 피터 힉스가 제창한 힉스 입자의 물리학과 그의 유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호기심과 열정, 겸손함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피터 힉스를 추모하며 이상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